네, 안녕하세요. 정철의 가사문학 속미인곡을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작품 제목을 잘 보면 여기 지금 속미인곡이라고 했잖아요. 이 속이란 말이 어디 쓰는 말인지 혹시 알겠어요? 아마 우리 영화 같은 거 보다 보면 무슨 무슨 영화의 속편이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신 적 있죠? 즉 이 노래는 요 노래만 딸랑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전편이 있어요. 전편에 이어진 후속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전편이 바로 뭐냐면 그 이름도 유명한 사미인곡이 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사미인곡을 배운 친구들도 있지만 안 배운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먼저 설명할 게 하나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미인이라는 건 뭐냐면은요, 뭐 아름다운 사람 이렇게 직역을 해도 되지만 실제로 작품 속에서 표면적으로는 어떤 사람이냐, 이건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님입니다. 하지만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해석을 하면 흔히 이제 양반들이 쓰는 시는요, 보통 어, 임금님을 그리워하는 내용을 담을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 작품 역시 여기 있는 미인이 바로 임금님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구체적으로는 선조 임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품의 제목을 설명하면 임금님을 생각하면서 부르는 노래, 즉 임금님 너무 그립습니다, 이런 노래가 되겠습니다. 그런 후속편이기 때문에 속미인곡이다라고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속미인곡은 가사문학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작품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 흔히 우리가 이 노래를 가사문학의 백미라고 하거든요. 여기서 백미라는 거는 가장 아름답다는 뜻을 가진 말이에요. 즉 가사문학 중에 가장 왜 아름답냐? 자, 그 이유는 바로 뭐냐? 뭐 내용의 흐름이나 발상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 노래가 지금까지 전해지는 가사문학들 중에서 가장 우리나라 말을 많이 사용하고요. 또 많이 사용할 뿐만 아니라 아름답게 꾸몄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평가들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좀 의심스러울 거예요. 아니, 어차피 우리나라 문학인데 왜 우리말을 많이 쓴 것이 아름다우냐? 그 이유는 뭐냐면 사실 우리는요, 시조나 가사같이 우리말로 된 문학을 많이 배우지만 실제로 양반들이 많이 활용한 문학 작품은 어, 한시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양반들은 공부 자체가 유학 공부고 과거도 한시를 시험 보거든요. 그래서 사실 양반들한테는 어, 우리말로 글을 쓰는 것보다 한문으로 글을 쓰는 것이 쉬운 일이었어요. 그래서 비교해 볼 사람이 있는데 선상탄이랑 누항사라로 작품으로 유명한 박일로라는 분이 있어요. 그분은 무관이었습니다. 실제로 임진왜란때 참전해서 전쟁하셨던 분이에요. 그분도 굉장히 시를 잘 쓰셨는데 그분이 쓴 시는 거의 절반이 한자예요. 근데 이분이 쓴 거는 대부분 그냥 순 우리말이라 그냥 쭉 읽다 보면 전혀 고전시가에 대한 감이 없어도 그냥 이런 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게 그렇게 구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노래가 정말 우리나라 말을 많이 활용한 것이다, 이렇게 비교를 해서 우리가 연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작품 속의 구조가 굉장히 특이하게 되어 있는데 굉장히 명확하게 대화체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무슨 말이냐? 작품 속에 화자가 둘이 있어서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편의에 따라서 대화를 주고받는 사람을 갑녀, 그 다음에 을녀 두 개로 구분을 합니다. 이건 이제 뭐 거의 최근 문학 참고서에서는 정형화되어 있는데 옛날에는 뭐 차녀, 피녀 이렇게 설명하기도 하고요. 뭐 사람에 따라서 뭐 A, B 이렇게 나눠 설명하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갑녀, 을녀라고 합니다. 여기서 갑녀랑 을녀의 좀 역할이 정해져 있어요. 갑녀는 보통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얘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 다음에 위로하는 역할을 주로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을녀는 하는 역할이 뭐냐? 주로 하소연이에요. 그래서 잘 살펴보면 갑녀는요, 그냥 약간 보조적인 역할로 등장해요. 주된 내용들은 전부 다 을녀가 말하고, 여기서 상황 자체는 을녀가 임금님을 그리워한, 실제로는 옥황상제로 표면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옥황상제를 그리워하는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알겠죠? 이게 대화체로 되어 있다는 게 좀 중요한 특징이고요. 또 한편 이 작품 속에 잘 보면은 어떤 내용이 드러나느냐, 이거는 고전 소설에서도 많이 중요한 건데요. 적강구조라는 게 드러납니다. 여기서 말하는 적강구조라는 게 뭐냐? 하늘에 있는, 즉 천상계의 존재가 지상계로 떨어져서 지상계에서 내용을 끌고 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세 개가 두 가지가 나오잖아요. 우리가 이거를 다른 말로 뭐라고 하느냐? 이원론적 세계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해요. 두 개의 세계가 등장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등장하는 천상, 그 다음에 지상 두 개를 나눠보면 원래 이 을녀가 천상계에 있던 선녀였어요. 그래서 옥황상제랑 서로 짝을 이루고 있었는데 어떤 문제가 생겨서 뭐 그 문제가 여기 명확하게 뭔지 구체적으로 나오진 않아요. 뭐, 뭐 얼굴 어쩌고 얘기 나오는데 그 뭐 진짜 얘기는 아닌 것 같고, 어쨌든 하늘로 유배를, 하늘로가 아니죠. 하늘에서 땅으로 유배를 사실 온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별을 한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게 실제로 시 속에서 드러나는 표면적인 거 말고 작가가 의도한 걸 생각을 해보잖아요. 그럼 천상계랑 지상계가 실제 조선의 상황이랑 대입이 돼요. 그래서 천상계는 어디를 말하는 거냐면 임금님이 계신 한양 혹은 경복궁 같은 도성을 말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지상은요, 이 정철이라는 분이 잠시 관직을 물리치고 고향에 내려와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전남 창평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본문 들어가기 전에 뭐 기본적인 내용 흐름을 한번 살펴본 겁니다. 그럼 이제 본문을 같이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출발하는데 보다시피 갑녀가 먼저 나오죠. 갑녀가 하는 역할은 뭐라고 하냐면은 질문을 던지고 이야기를 끌어내는 역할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말을 붙입니다. 대가는 저각시 본 듯도 한 디어이고, 이거를 우리가 현대어로 해석을 하면 저기 가는 저 각시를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러면서 자, 천상 백옥경을 어찌하여 이별하고, 즉 임금님이 계시는 궁궐이라고 써놨지만 실제로는 하늘에 있는 백옥경이라는 얘기예요. 이 백옥경이 뭐를 말하느냐? 자, 얘가 천상에 있는 궁궐을 말해요. 똑같이 쓰면 안 되겠죠. 자, 이거는 이제 천상.
여기는 이제 옥황상제가 기거하는 곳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상징적으로 해석하면 그냥 한양이고 경복궁 이렇게 도성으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어쨌든 다시 천상백옥경을 어찌해서 이별하고 해 다 저문 날에 누를 보러 가시난고, 해가 다 져서 저문 날에 누구를 만나러 지금 가고 있느냐라고 지금 질문을 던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 뭐가 등장하느냐, 적강구조랑 이원론적인 세계관이 둘 다 등장해요. 왜냐? 하늘에 있다가 왜 여기 떨어졌니? 그래서 어디 가니? 이렇게 물어보는 장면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 이제 한동안 을녀가 자기 길을 쭉 합니다. 자, 아, 너로구나. 지금 원문을 보면 어와 내어이고 이렇게 돼 있죠? 자, 고전시가를 보면은요, 어와 너로고라는 표현이 상당히 자주 나오는데 이게 해석이요, 완벽하게 정형화되어 있지 않고 상황에 따라 달라요. 어떨 때는요, 반갑다라는 뜻으로 쓰일 때가 있습니다. 이게 이때죠. 아, 반갑구나. 혹은 어떨 때는요, 감탄할 때가 있어요. 어떤 말이냐? 아주 아름다운 장면을 봤을 때 어와 너로구나 할 수도 있고요. 혹은 아주 아름다운 사람 봤을 때도 어, 너로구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맥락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는 반갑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보면은 내 사설을 들어보세요. 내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내 얼굴 이 고동이 님 괴암직한가마는, 내 모습과 행동이 임에게 사랑 바름직한가마는. 자, 여기서 현대어랑 고전 원문 사이에 약간 표현의 괴리가 있죠. 어느 부분이냐면, 자, 여기에 얼굴이란 말을 잘 보세요. 우리는 지금 현대어로 얼굴이라고 하면 요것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고전시대에는 얼굴이요, 다만 요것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몸 전체의 생김새를 같이 말했습니다. 그래서 내 모습이다 라고 해석을 한 거예요. 뭐 거동은 행동 그대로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괴암직이란 말이 있는데 이게 기본형으로는 괴다라고 쓰는 말이거든요. 이게 현대어로는 사랑하다, 이거랑 같은 말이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내 모습과 행동거지가 임금에게, 옥황상제에게 사랑 바람직한 한가마는 어딘디 날 보시고 내로다 여기실세. 어쩐지 나를 보시고 아, 너로구나. 여기선 지금 해석을 뭐라고 하냐면 귀하게 여기신다고 했죠. 즉, 나를 마음에 들어 하셨는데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도 님을 믿어서 군 뜻이 전혀 없어서, 나도 님을 믿어 다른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래야 교태야 어지러에 굳었던디 아양도 부리고 교태도 부리고 어지럽게 굴었습니다. 자, 어떤 상황인지 알겠어요? 옥황상제가 나를 너무 예뻐한 거야. 그래서 내가 갖은 아양을 막 부리고 애교를 막 떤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느냐? 반기시는 낯빛이 예와 어찌 다르시냐? 해석을 보면 반기시는 모습이 옛날이랑 달라진 거, 즉 마음이 좀 변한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이게 정철이 살던 그 시대의 정치적인 상황으로 보잖아요. 선조 임금이 정철을 엄청나게 아꼈어요. 그런데 정철은요, 선조 임금의 총애를 받아 사실은 어떤 일들을 많이 했냐면 선조의 정적들을 제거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벌였어요. 그래서 주변에 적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또 한편 선조가 어, 정철을 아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정철이 글을 정말 잘 썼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 글재주 때문에 교만한 태도를 좀 보일 때가 있었어요. 이거는 뭐 임금한테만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관직 생활하면서 두루두루 나타났던 그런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너무 자기가 나 잘났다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임금께서 나를 조금 약간 멀리 하시는 것 같다, 그런 느낌을 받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누워 생각하고 일어 앉아 헤어하니. 누워 생각하고 일어나 앉아 보니까 헤어하니를 생각해보니라고 했죠. 이 헤어하니의 기본형은 이렇게 해다라고 쓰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게 고전 원문의 해다고요. 현대어로는 생각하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글을 보다 보면은 이제 고전 시가요, 거기에 가끔 가다가 요런 표현이 나올 때가 있어요. 요렇게 혀이햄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어이햄 이렇게 나올 때가 있는데, 이것들은 보통 어떻게 해석하면 되느냐? 생각하다의 명사형인 그냥 생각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혹은 근심, 걱정 이렇게 이해하셔도 됩니다. 자, 어쨌든 자, 내 몸에 지은 죄가 매같이 쌓여 있으니, 즉 내 몸에 지은 죄가 산처럼 쌓여 있다고 했죠. 우리가 흔히 이 부분을 보면 산처럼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냥 비유다라고 하기도 하지만 고전시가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그때는 뭐라고 하냐면요, 추상적인 관념을 구체적인 대상으로 표현했다, 이렇게 보통 얘기를 많이 해요. 왜 그러냐? 죄라는 거는요, 사실 추상적이죠. 그죠? 하지만 산이라는 거는 구체적인 실체가 있으니까 얘는요, 어떤 물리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추상적인 것을 물리적으로 설명했기 때문에 우리가 추상적 대상의 어, 구체적 형상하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많이 해요. 이런 식의 표현 방식은 또 누가 자주 쓰시냐? 황진이라는 시인이 시조 속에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해놓습니다. 어쨌든 자, 하늘이라 원망하며 사람이라 허물하랴. 하늘을 원망하며 사람을 탓할 수 있겠느냐. 즉 자기가 옥황상제에게 버림받은 것, 혹은요 임금님에게 버림받은 것이 사실은 다 자기 탓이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 다음 자, 서러워 풀처해니 조물의 탓이로다. 즉 서러워서 얘기를 해보니까 이 모든 것은 조물주의 탓이라고 했는데 이거 진짜로 원망의 태도라고 보시면 안 돼요. 표면적으로는 원망이지만 지금 이 위의 내용과 맥락을 같이 보면은 이 모든 일은 내 잘못이구나라고 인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갑녀가 뭐라고 하냐면요, 아우 그렇게 생각하지 마, 괜찮아 얘, 위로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럼 그 다음 부분 보겠습니다. 다시 을녀가 자기 하소연을 하기 시작해요. 자, 맺힌 일이 이셔이다. 즉 내 마음속에 잔뜩 맺힌 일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
님을 매셔이셔 님의 일을 내 알거니. 즉 예전에 내가 님, 즉 옥황상제 혹은 선조를 모신 적이 있어서 그분이 어떤 분인지 어떤 상태인지를 잘 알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물 같은 얼굴이 편하실 적이 몇 날이 있고, 여기서 물 같은은 물 같다라는 거죠. 물은 단단하지 않고 막 흘러다니잖아. 그래서 이거로부터 연상한 비유적인 의미가 연약한 몸이 됩니다. 즉 임금님께서 혹은 옥황상제께서 참 연약하신 분인데 지금 편하게 잘 지내실까? 이렇게 근심과 염려를 하고 있는 부분이죠. 이거는 유교적 관점에서 보더라도 임금과 멀리 떨어져 있을 때 눈앞에 보이지 않는 임금님에 대해서 그리움과 더불어서 염려의 심정을 드러내는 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유교적인 부분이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춘한고을은 어찌하여 지내시며, 자, 춘한고을의 해석을 보면 봄날 추위랑 여름에 무더위라고 했죠. 상당히 버티기 힘든 날들이죠. 그때 잘 지내실까? 계속 걱정하는 부분이고요. 또 추일동초는 누가 모시고 있겠느냐? 가을날과 겨울날은 누가 모시고 있을까? 즉, 잘 모시고 있을까? 나만큼 잘 모시고 있을까? 이런 염려가 담겨있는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죽조반 조성매 예와 같이 쇄신하는가. 여기 해석 중에서 여러분들이 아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하나 있을 건데, 자, 조성매는 그냥 아침 저녁 식사예요. 그런데 여기 지금 아침 죽이라는 게 약간 좀 어색하죠. 이게 고전 원문으로는 죽조반인데 이건 우리가 옛날 식사 체계를 잘 몰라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옛날에는요, 밤에 잠을 되게 길게 잤어요. 예를 들어서 뭐 임금님은 꼭 그렇진 않았는데 보통은 이제 해가 지면 잠을 자서 해 뜨면 일어나니까 평균적인 수면이 한, 수면 시간이 열 시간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배가 정말 텅 비어 있어요. 그래서 바로 이제 기름진 음식을 먹거나 소화가 잘 안 되는 음식을 먹으면 좀 이제 속이 안 좋으니까 이렇게 죽을 끓여서 미리 소화기관을 예열하는 어, 그런 역할을 했던 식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임금님도 아침에 죽조반 드셨어요. 자, 그런 게 반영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기나긴 밤에 잠은 어찌 주무시느냐. 자, 이거는 뭐 그냥 그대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을려가 하는 말 잘 보세요. 내 마음속에 맺힌이라는 게 내가 억울하다는 거 아니에요. 내가 살기 힘들다는 게 아니라 그냥 임금님의 걱정스럽기 때문에 그래서 마음속에 근심이 있다. 이것을 우리가 맺힌 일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장면입니다. 자, 님다의 소식을 아무려나 아자하냐. 즉, 이미 계신 소식을 어떻게든 알고 싶은데요. 그런데 오늘도 거의로다 내일이나 사람이 올 것이냐. 즉, 오늘도 거의 다 갔어요. 내일이 되었을 때 님의 소식을 나에게 가져다 줄 사람이 있을 것이냐. 지금 보시면 정황상 사람이 안 올 거라는 걸 우리가 추측할 수 있죠. 자, 다음.
자, 내 마음을 둘 곳이 없습니다. 어디로 가잔 말이냐? 임금님을 걱정하는 마음이 굉장히 강한데 님의 소식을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마음 둘 곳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요. 어디로 가야 한다는 말인 거는 무슨, 무슨 말이냐? 앞에 있는 내용이랑 맞춰보잖아요. 화자는 지금 님의 소식을 알고 싶어요. 즉, 님의 소식을 알고 싶다면 어디로 가야 하지? 라는 지금 질문을 던지는 중입니다. 자, 그 다음. 자, 여기서부터 이 화자가 굉장히 움직이는 모습을 좀 보여줘. 뭐 왔다 갔다 합니다. 자, 보세요. 잡거니 밀거니 높은 매에 올라갑니다. 자, 잡거니 밀거니 이건 무슨 말이냐? 고전시는 정형시이기 때문에 문맥의 필요에 따라서 이제 그냥 말들을 삭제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산에 올라갈 때 잡고 밀고 하는 거는 뭐 나뭇가지나 뭐 바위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해석을 보면 나무와 바위 등을 잡기도 하고 밀고도 하면서 높은 산에 올라갔다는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다음, 구름은 카니와 안개는 무슨 일인고 했는데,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시어들이 있어요. 구름이라는 거랑 그 다음에 안개. 자, 지금 이 사람이 산에 왜 올라가죠? 님의 소식을 알고 싶은데 산에 올라가면 멀리 바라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에게 누가 소식을 갖다 주지 않더라도 내가 직접 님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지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 지금 구름과 안개가 껴있으면 멀리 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렇죠. 멀리 바라볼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서의 구름과 안개는 어떤 의미를 갖느냐? 부정적인 시어, 즉 장애물이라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시가 쓰여진 정치적인 상황을 보잖아요. 아까 정철은 정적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라 그랬죠. 그래서 알 수 있는 게 바로 뭐냐? 아, 아마 이분이 정적들 때문에 임금님을 멀리하게 됐구나. 즉 간신이 아닐까라는 해석이 가능해지죠. 정철 입장에서는 간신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산천이 어둡거니 일월을 어찌 보며, 흔히 말하는 고전시가 속에서의 일월, 해와 달은 임금님을 상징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자, 그래서 자, 산천이 어두워서 일월을 못 본다. 임금님을 바라보기 어렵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이 어둡다라는 상황은 화자가 처해 있는 부정적인 상황을 설명하는 시어다라고 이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지향을 모르거든 천리를 바라보라. 즉 어둡기 때문에 바로 앞도 바라볼 수가 없어요. 해석을 보면. 그렇기 때문에 자, 이미 보일 만한 저 먼 곳, 천리 밖까지는 내다볼 수가 없구나. 즉 산을 올라가도 소용이 없구나라는 지금 결론이 나온 겁니다. 자, 다음 부분. 산에서는 임금님을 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제 어디로 가냐면은요, 다른 곳으로 갑니다. 차라리 물가에 가서 뱃길이나 보자 하니. 자, 왜 그러냐? 물에 가면은 배를 타고 먼 곳으로 이동할 수 있죠. 즉, 내가 직접이라도 가서 님의 소식을 알아봐야지 라고 한 거예요. 자, 그런데 바람이야 물결이야 어둥정 된 거이고, 즉 바람과 물결이 어수선하게 막 불고 있어요. 그럼 배가 출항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 바람이랑 그 다음에 물결. 이 두 시어가 상징적으로 어떻게 해석이 되느냐? 표면적으로는 단순한 장애물일 뿐이지만 우리가 시적인, 어, 시가 태동했던 시대적인 정황을 같이 생각해보면요, 위랑 똑같습니다. 간신의 의미를 갖게 됩니다. 이거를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내신에서는 굉장히 자주 나오는 표현들이에요. 자, 그 다음. 자, 사공은 어디 가고 빈배만 걸려 있느냐. 여기서 또 중요한 표현이 하나 있는데, 빈배라는 표현이요, 고전시가를 읽다 보면 상당히 자주 등장해요. 근데 우리가 이거는 어떻게 기억을 하면 좋으느냐. 얘는요, 화자의 외로움이나 혹은 쓸쓸함을 상기한다. 이런 거를 드러내는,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객관적 상관물이다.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합니다. 이 객관적 상관물은 좀 어려운 개념이라 지금 이 시를 설명하면서 완벽하게 풀어줄 수는 없고요. 다만 이 맥락에 맞게만 간단하게 말하면 화자로 하여금 어떤 특정한 정서를 느끼게 하는 것, 혹은 화자에게 어떤 특정한 정서를 환기시키는 소재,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해요. 그럼 다시, 그럼 왜 대체 이 빈배가 화자로 하여금 쓸쓸함을 느끼게 하느냐? 배는요, 혼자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존재가 그냥 매여 있기만 하고 자기 역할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공이 있어야만 쓸모가 있죠. 그럼 사공이 없으면 그냥 버려진 거예요. 쓸모가 없죠. 혼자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쓸쓸하구나라는 느낌을 준다. 그래서 고전시가 속에 등장하는 빈배는 우리가 뭐 아주 특별하게 맥락이 꼬여있지 않는 한, 아, 화자의 쓸쓸함이 드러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무방하다고 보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 자, 강천에 혼자 서서 지는 해를 굽어봤습니다. 자, 지금 강가에서 바람이랑 구름 때문에 막 못 가고 있는데요. 바람이랑 구름이 아니라 안개죠, 다시. 바람이랑 안개 때문에 못 가고 있는데 계속 틀린 말 하고 있죠? 바람 물결입니다. 정정하겠습니다. 미안. 다시. 자, 바람과 물결 때문에 못 가고 있는데요. 근데 해까지 지면 더 나갈 수가 없죠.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님다의 소식이 더욱 아득한 저이고, 즉 님 계신 곳의 소식을 더욱더 알 길이 없구나라고 지금 이제 포기하는 장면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부분을 보시면, 자, 이 부분은 이제 산도 아니고 강도 아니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즉 임금님 소식을 알려고 했다가 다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온 자리예요. 근데 아까 시간적인 배경이 어땠냐면 해가 져버렸죠. 그래서 자, 모처럼 찬 자리에 밤중만 돌아오니 초가집 참자리에 지금 한밤중에 돌아온 겁니다. 시간의 경과가 지금 여기에 반영돼 있어요. 자, 그 다음 반벽청등은 눈을 위하여 발간난고. 반벽청등이란 게 뭐냐면 여러분 다른 말로는 그냥 청사초롱과 유사하게 보셔도 되는데, 옛날에는요 가로등도 없고요, 뭐 다른 불빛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밤이 되면 엄청 어두웠어요. 그래서 나를 찾아오는 손님이 있다면 혹은 그거를 바란다면 대문 앞에다가 등불 하나를 밝혀둡니다. 그럼 멀리서 사람들이 그거를 보고서 음, 저 집이로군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님의 소식을 간절히 기다리는 중이잖아. 그래서 이거를 걸어놓은 거예요. 그런데 찾아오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반벽청등은 사실 쓸데없이 걸려있는 거죠. 그럼 뭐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 있는 빈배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 반벽청등도 빈배랑 마찬가지로 화자의 쓸쓸함이 드러나는, 화자로 하여금 쓸쓸함을 느끼게 하는 객관적인 상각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좀 놓치기 쉬운 구절인데요. 자, 실제로 모의평가나 수능 같은 경우는 내용을 잘 이해하는지를 물어보기 때문에 이런 걸 좀 주의해서 볼 필요가 있어요. 보시면 오르며 나르며 해 뜨며 반인이라고 했죠. 해석을 보면 오르내리며예요. 오르내리는 건 뭐겠습니까? 산을 올라가고 내려간 거죠. 그 다음에 해 뜨며 반인은 강가를 헤매며 방황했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즉, 요 문장 안에 오늘 하루의 일이 압축되어 있어요. 즉, 님의 소식을 알기 위해서 산과 강에서 헤맸던 일을 한 문장으로 좀 압축해서 제시했다. 요 부분을 우리가 잘 기억해둘 필요가 있어 보여요. 그 다음, 적은 전 역진하여 풋잠을 잠깐 들었는데 적은 젖은 상당히 자주 나오는 시어입니다. 잠깐이란 뜻이고요. 풋잠이라는 거는 그냥 설잠 정도, 낮잠, 살짝 든 잠 정도 보시면 됩니다. 풋잠을 잠깐 들었는데 정석이 지극해서 꿈의 님을 보니 자, 옷 같은 얼굴이 반이나마 늙었습니다. 저 꿈속에서 진짜 바라고 바랐던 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런데 님의 모습이 너무 상해 있는 거죠. 그럼 화자는 지금 자나깨나 지금 님에 대한 근심 걱정뿐이잖아요. 화자의 마음은 어떻겠어요? 굉장히 미어지는 마음이 들겠죠. 자, 그런데 다음 부분 보시면 마음에 먹은 말씀을 실컷 사례고자 하는 중이에요. 무슨 말을 하려는지는 뻔히 알고 있죠. 우리가 보고 싶었어요. 걱정을 참 많이 했어요. 그래서 내가 산도 가보고 강도 갔는데 이런 이런 것들 때문에 소식을 알지를 못했어요. 뭐 이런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눈물이 발아나니 말인들 어찌하며, 즉 눈물이 쏟아져서 말을 잇지를 못하고요. 또 정을 못다하여 목이조차 매어하니, 즉 만나서 오랜만에 정을 풀려고 했는데 계속 울부짖느라 지금 제대로 소리를 못 내고 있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오전된 개성에 잠은 어찌 깨를 떤고 해석을 보면 방정맞은 닭울음 소리가 잠을 깨어버렸다 이렇게 얘기했죠. 자, 무슨 말이냐? 지금 이 꿈이라는 공간은 물론 실제는 아니지만 가상의 공간 속에서 이 화자의 소망, 즉 님과 만나는 것이 실현되는 장소예요. 하지만 그것이 바로 누구? 요 개성, 닭 울음소리에서 지금 방해를 받고 있죠. 그죠? 자, 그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어, 얘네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립니다. 왜냐면 얘네들은요, 산에 올라가거나 강에 있을 때 반드시 있어야 될 대상이 아니에요. 그죠? 하지만 아침이 밝아오는 것은 반드시 있는 일이지. 그래서 이 친구는 장애물로 해석을 하기는 하되 얘들처럼 간신의 의미다라고 해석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보통 내신 문제에서 요 다섯 개의 시어를 주고요. 성격이 다른 거 하나를 고르라 그러면은 요거를 고르시면 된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자, 어와 허사로다. 왜 허사인지는 알겠죠? 꿈속에서 님을 봤는데 꿈 깨면 그냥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허사로운 거죠. 그래서 이 님이 대체 어디 갔느냐? 결엔 이러한 자 창을 열고 바라보니, 즉 잠결에 일어나서 창을 열고 바라보니 어여쁜 그림자가 나를 좇을 뿐이다. 불쌍한 그림자만이 나를 따를 뿐이구나. 이건 무슨 말이냐? 자, 뭐 아침이든 밤이든 일어나면 그림자가 질 거냐면 달 그림자든 해 그림자든 지금 여기서 이 불쌍한 그림자, 자기 얘기하는 거예요. 즉 자기 곁에 그림자밖에 없구나. 그래서 매우 쓸쓸하구나. 이거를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자, 차라리 스여디어 낙월이나 되어 이셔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여기서 스여디어라는 말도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세요. 스이다라는 표현은 죽는다는 얘기입니다. 즉 차라리 죽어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는 달이 되고 싶대요. 그래서 님이 계신 창 안에 번듯이 비치리라, 님 계신 창을 비추고 싶다고 했잖아요. 자, 이건 왜 그런 거냐면 달이 되잖아요. 그러면 높은 곳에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어요. 그럼 자기가 비록 죽었을지언정 사랑하는 님을 계속 관찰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환하게 비추고 싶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여기서 드러난 건 바로 뭐냐면 죽어서라도 님을 보고 싶다라는, 자, 우리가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일편단심이라고 하죠. 단순하게 남녀 사이의 시로 보면 일편단심의 시지만 임금과 신하의 관계로 보면 변하지 않는 충절을 의미한다라고 보셔도 되고요. 자, 근데 감녀가 이제 뭐라고 하느냐? 각시님, 달 말고 그냥 비가 되면 안 될까요? 이렇게 얘기해요. 왜냐면 비는요, 직접 와서 때리잖아요. 달과 비의 차이가 뭐냐면 달은 멀리서 바라만 보는 거지만 비는 직접 가서 닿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둘의 태도를 비교해 보잖아요. 지금 여기서 낙월, 그 다음에 비, 둘 다 화자의 분신으로 생각을 하셔도 돼요. 죽어서 될 분신들. 하지만 약간 차이점이 낙월은요, 멀리서 보는 거기 때문에 이 사람의 소극적인 태도를 드러낸다면 비가 된다고 하는 것은 적극적인 사랑의 태도를 드러내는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흔히 우리가 삼인곡 속에 드러난 이 여성 화자 있잖아요. 아까 기본적으로 표면적으로는 선녀라 그랬죠. 이 여성 화자의 사랑에 대한 태도를 보잖아요. 여기는 소극적인 태도랑 적극적인 태도가 둘 다 드러나요. 그래서 흔히 낙월이랑 관련지어서 소극적인 태도는 고전시가 속에 뭐랑 연관되어 있느냐. 여러분 가실이라는 시 아마 들어본 적 있을 겁니다. 가실이 가실이 있고 있죠. 거기도 보면 그냥 보내버리잖아요. 그냥 그리고 기다리지. 이런 태도랑 좀 연관, 연관이 돼 있고, 적극적인 부분은 서경별곡이라는 고려가요가 있어요. 거기 보면은 울면서 모든 걸 다 버리고서도 따라간다고 하거든요. 적극적인 태도랑 연결이 되고 있다. 그 두 개의 모습을 다 같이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속미인곡은 설명이 끝입니다.
자, 거듭 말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내용상의 흐름을 제대로 익히는 거고, 고전 원문을 보면서 이 현대어로 바로 이해할 수 있는 게 가장 핵심이에요. 하지만 내신을 준비한 학생이었다면 선생님이 지금 강의하는 것만으로는 사실 부족해요. 반드시 교과서나 참고서 혹은 선생님들이 설명해주는 배경 지식이 되는 것들을 같이 총체적으로 공부하시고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